안녕하세요. 부산에 거주하는 60대 후반 여성입니다. 아들 부부의 맞벌이로 인해 얼마 전부터 손주 육아를 돕고 있는데요. 멀쩡하던 허리가 아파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여러 검사를 해보시더니 저한테 골다공증 골절 고위험군이라고 하더라고요. 시간이 흐를수록 노화로 인해 골밀도가 떨어져서 그렇다고 스펀지처럼 구멍이 숭숭 뚫린다고 하는데 너무 무섭더라고요. 안 그래야지 하면서도 앉을 때나 일어날 때 나도 모르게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오는 바람에 친구들과 등산이라도 가게 되면 슬프기도 하고 그렇네요. 알고 보니 주변에 골다공증이 심해서 약을 먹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골다공증 때문에 정기적으로 주사를 맞는 친구들도 많아지고 해마다 키까지 줄어드니 어느새 저도 그런 나이가 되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제가 듣기로는 구멍난 뼈를 채워주는 기적의 과일이 있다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뼈 건강을 다시 되찾을 수 있는 방법 어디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생활 속 유익한 건강 꿀팁을 전해드리는 건강주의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도 3초에 한 명씩 뼈가 부러지고 있고 골절 과정에서 조각난 뼈들이 근육이나 신경과 장기를 찌를 경우 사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무서운 질환이 있는데요. 그 무서운 병은 바로 골다공증입니다. 우리나라 50세 이상 여성이 10명 중 3명이 앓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성의 경우 폐경을 기점으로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발병 위험이 급격하게 높아진다고 하죠. 우리는 폐경기를 가리켜 제2의 사춘기라고도 합니다. 폐경을 기점으로 여성의 몸은 급격한 호르몬 변화로 인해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매우 불안한 상태가 되기 때문인데요. 특히 추운 겨울이 되면 주부들은 골다공증과 뼈가 시린 증상을 많이 호소합니다. 이것 때문에 하루 종일 컨디션이 좋지 않죠. 몸이 안 좋으니 만사가 귀찮고 무기력해지기도 하고요. 하지만 골다공증은 비단 여성분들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특히 우리나라는 50대 이상 여성분들의 골다공증 유병률이 같은 연령의 미국인 여성과 비교하면 3배에서 4배가량이나 높고 한국인 50대 남성도 미국인 남성보다 골다공증 유병률이 2배 이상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우리나라는 중년층 이상의 남성과 여성 모두가 골다공증에 아주 취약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기침과 재채기만 해도 황당하게 골절이 생기는 경우가 생각보다 빈번한데요. 골다공증이 오면 뼈의 조직이 약해져 이처럼 가벼운 충격에도 뚝 하고 골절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심각성에 비해 특별한 자각 증상이 없어서 소리 없는 뼈도둑이나 침묵의 살인자라고도 부릅니다. 골다공증을 앓으면 뼈가 약해져서 골절이 발생하기 쉽고 뼈가 한번 부러지면 쉽게 재골절로 이어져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때문에 골다공증은 예방도 참 중요한데요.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골다공증, 이미 진행 중이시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무서운 골다공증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 노년기나 폐경기에도 계속 건강하게 뼈를 유지하기 위한 간단한 예방법이 있는데요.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는 이 방법을 통해서 실제로 뼈 건강을 되찾고 약골에서 강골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중 A씨의 경우 50대 후반 골다공증을 진단받고 허리 통증과 퇴행성 관절염까지 겪었지만 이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골다공증 수준이었던 골밀도 수치를 거의 정상에 가까운 수치까지 개선할 수 있었다는데요. 과연 잃어버린 뼈 건강을 되찾은 비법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평소에 가지고 있는 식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골다공증 없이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겨울의 대표 과일 하면 어떤 과일이 생각나시나요? 겨울철 대표 과일인 귤이 뼈 건강에 아주 좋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의외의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귤은 뼈의 골밀도를 높여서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류마티스 관절염의 예방과 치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귤에 몰랐던 건강 효능과 과연 하루에 귤을 몇 개나 먹는 게 좋을지에 대해 알아보고 맛있는 귤을 고르는 방법과 골다공증에 좋은 귤청 만들기, 그리고 곰팡이 없이 귤을 오랫동안 보관하는 방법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운 겨울에 재배한 귤은 비타민C 함량이 더욱 많기 때문에 비타민 섭취가 부족한 겨울철에 건강 효과가 더 좋은 과일인데요. 특히나 요즘같이 선선한 날씨에 더욱 생각나는 과일입니다. 비타민의 보고라고도 불리는 귤은 비타민C를 비롯해 비타민 A, 비타민 E와 비타민 P까지 풍부한데요. 귤에 들어있는 비타민은 겨울철 추위를 견딜 수 있게 물질 대사를 활발하게 만들고 면역력을 키워줍니다. 이와 더불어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감기 예방과 피로회복에 좋고 주름이나 검버섯이 많은 피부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하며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주기도 하죠. 특히나 비타민C는 단백질이 콜라겐으로 합성될 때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콜라겐 하면 뼈를 지키는 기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렇듯 귤에 들어있는 비타민 성분이 피부뿐만 아니라 뼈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귤을 까먹으면 손이 노랗게 변하지요. 그 이유는 귤에 함유된 베타카로틴과 베타크립토잔틴 성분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성장과 발달, 면역체계 기능을 보호하고 시력 유지에 필수가 되는 비타민 A의 전구체입니다. 특히 카로티노이드의 일종인 베타크립토잔틴은 골다공증 빈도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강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염증 유발을 감소시켜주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실제로 크립토잔틴은 폐암 위험을 30% 이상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몸의 세포와 DNA 손상까지 억제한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네요. 실제 일본 과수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베타크립토잔틴 섭취량이 높은 갱년기 여성이 골밀도 수치 또한 높았다고 합니다. 귤에 함유된 베타크립토잔틴은 100g당 3.2mg으로 오렌지보다 46배, 레몬보다 161배나 많다고 하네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베타크립토잔틴이 류머티즘 관절염 위험을 41% 감소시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베타크립토잔틴 섭취량이 높은 갱년기 여성이 골밀도 또한 높았으며 카로티노이드 중 베타크립토잔틴이 흡수성이 가장 뛰어나고 몸에서 장기간 머무른다고 밝혔습니다. 베타크립토잔틴은 뼈 형성에 관여하는 조골세포를 자극하고 뼈 흡수를 담당하는 파골세포를 억제해서 노화로 인한 뼈 변화를 방지하여 뼈 구조를 보존하는 데 도움을 주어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칼슘 섭취가 핵심이라고 하죠. 칼슘은 뼈나 치아의 성분으로 성인의 몸에는 약 1kg 정도가 존재하며 칼슘은 근육 수축부터 각종 생체의 신호 전달까지 수많은 생리 현상에 관여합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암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토록 칼슘은 굉장히 중요하고 뼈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성분이지만 체내에서 저절로는 생산되지 않아서 반드시 식품을 통해 적정량의 칼슘을 섭취해야 합니다. 대한골대사학회에 따르면 50세 미만은 1000mg, 50세 이상은 1200mg의 칼슘을 매일 먹길 권하고 있어요. 귤 한 개에는 약 145mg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잔멸치 2큰술을 먹었을 때 90mg의 칼슘을 섭취하는 꼴이라고 하니 귤에 들어있는 칼슘의 양이 칼슘의 왕이라고 불리는 멸치만큼이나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귤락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귤의 껍질을 벗기면 보이는 하얀 섬유질을 귤락이라고 하는데요. 식감이 좋지 않고 특별한 맛이 없다는 이유로 떼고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귤의 흰 부분에는 비타민 P의 일종인 헤스페리딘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뼈의 노화를 막아주는 성분으로 과육에 비해 껍질의 50배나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또한 귤락에는 식이섬유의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포만감을 유지시켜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또한 항균 작용을 하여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해요. 따라서 귤을 먹을 때에는 몸에 좋은 귤락을 꼭 함께 섭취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귤 껍질에도 헤스페리딘 성분이 아주 풍부하다고 하는데요. 귤 껍질에는 과육보다 헤스페리딘이 2배에서 5배 많이 들어있고 풋귤 껍질일수록 헤스페리딘 함유량이 많습니다. 실제로 한방에서는 6년 이상 된 귤피를 진피라고 부르는데요. 귤의 껍질은 오래될수록 약효가 좋아진다는 육진양약에 속하기 때문이죠. 동의보감을 보면 귤 껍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귤피는 성질이 따뜻하고 가슴에 기가 뭉친 것을 치료하며 입맛을 돋우고 소화를 돕는다고 쓰여 있습니다. 귤은 알맹이부터 껍질까지 버릴 게 없는 과일이라는 거 아셨나요? 그래서 건강 좀 챙긴다는 분들은 귤 껍질을 가지고 귤청이나 샐러드를 만들어 먹기도 하는데요. 영양소의 흡수율을 더욱더 높이는 효과적인 방법이죠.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귤청 레시피는 일반 귤청 레시피와는 좀 다릅니다. 당을 5분의 1로 줄이면서 뼈 건강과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는데요. 자, 바로 귤청 만들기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물 2리터에 소주잔으로 소주 한 잔 그리고 식초 한 잔을 넣고 귤을 5분 정도 담가 놓습니다. 다음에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둘째, 깨끗하게 씻긴 귤을 가져와 꼭지를 떼어줍니다. 꼭지를 떼지 않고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넣을 경우 귤이 펑 터질 수 있으니 꼭지는 꼭 떼어주세요. 셋째, 귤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1분간 돌려줍니다. 귤을 전자레인지에 넣을 경우 신맛을 분해하는 효소가 활성화되어 신맛은 줄고 단맛은 늘어나게 됩니다. 때문에 다른 과일청처럼 설탕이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넷째, 전자레인지에 돌린 귤과 설탕을 믹서에 넣고 갈아줍니다. 귤 10개 기준으로 설탕은 50g 정도 넣어주세요. 그런데 이때 일반 설탕을 넣으셔도 되지만 가급적이면 비정제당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정제당은 자체적으로 영양적 가치가 높고 일반 설탕에 비해 혈당을 느린 속도로 올리기 때문입니다. 믹서로 갈 때 생강 한 조각을 넣어주면 항산화 성분이 배가 되어 더욱 좋습니다. 다섯째, 유리병에 넣어서 실온에 이틀 정도 숙성시켜줍니다. 숙성이 끝나면 냉장 보관하고 따뜻한 물 300ml에 귤청을 2큰술씩 넣고 차로 마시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귤은 하루에 몇 개를 섭취하는 게 좋을까요? 폐경 이후 중년 여성이 귤을 하루에 4개 정도만 먹어도 골다공증에 걸릴 위험이 줄어든다고 하는데요. 폐경 후 여성 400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했더니 귤을 매일 4개 정도 먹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골다공증에 걸릴 확률이 92% 낮았다고 합니다. 노란색을 띠게 하는 베타크립토잔틴 색소가 골밀도 저하를 막는 겁니다. 특히 국산 감귤에는 이 색소가 외국산 오렌지보다 15배 이상 많이 함유돼 있고 노화를 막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 함량도 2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는 신경영양인자를 활성화해서 학습 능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귤의 89%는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위와 같은 유익한 성분이 여럿 함유되어 있지만 당분이 높으므로 하루에 2개에서 4개 정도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임신부나 흡연자처럼 몸에서 비타민을 빠르게 소진시키는 사람은 조금 더 먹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당뇨병 환자는 하루 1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때 갈아서 먹지 마시고 반드시 생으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과일이 금기는 아니지만 과일의 단순당 함유량이 많기 때문에 당뇨가 있는 사람에게는 급격한 혈당 상승을 일으킬 수 있어 섭취 시 주의해야 하기 때문이죠. 귤을 좋아하신다면 스트레스를 받으며 무조건 참는 것보다 즐거운 마음으로 적당히 먹는 것이 건강에 더 유익합니다. 다음으로 귤을 신선하게 보관하는 법을 알아볼까요? 귤을 박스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드시다 보면 나중에는 곰팡이가 피어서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귤끼리 닿지 않게 하는 것과 통풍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귤은 세척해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척 시 수분이 남지 않도록 물기를 잘 닦은 뒤 꼭지가 아래를 향하게 하고 최대한 서로 닿지 않도록 보관하면 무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신문지나 키친타올을 이용하면 좋은데요. 먼저 상자에서 귤을 일단 모두 꺼낸 뒤에 상자 바닥에 신문지를 두세 장을 깔고 귤을 서로 닿지 않게 올립니다. 그리고 그 위에 다시 신문지를 한두 장 덮으면 됩니다. 이렇게 귤과 신문지를 켜켜이 쌓아 보관하세요. 냉장고 과일칸이나 김치 냉장고에 넣어두는 것도 좋지만 냉장고에 넣을 때에는 비닐봉지에만 넣으시는 것보다 아까처럼 신문지를 이용해서 보관하는 게 좋겠습니다. 비닐봉지에 여러 개의 귤을 한꺼번에 담아 보관하면 귤끼리 맞닿으면서 수분이 생겨 곰팡이를 유발하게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사실 냉장고에 보관하면 귤의 단맛이 반감될 수 있어요. 귤은 1도 이하의 저온에선 신맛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또 너무 따뜻한 실온에 보관하게 되면 빨리 숙성이 이루어져서 오래 보관할 수 없게 되죠. 건조한 곳도 수분이 손실되어 신선도가 떨어지므로 좋지 않습니다. 귤의 온도는 섭씨 3에서 7도 사이에, 습도는 85에서 90 정도로 서늘한 베란다에서 공기가 통하게 보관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맛있는 귤을 고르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꼭지 주위가 매끈한 것보다 울퉁불퉁한 것이 좋고 배꼽 부분이 움푹 파이고 진한 빛을 띠는 귤이 단맛이 강하다고 합니다. 크기는 너무 큰 것보다는 적당하고 모양은 좌우로 넓적한 것이 좋습니다. 특히 껍질의 유포가 촘촘하고 껍질이 얇은 귤이 비교적 당도가 높습니다. 같은 크기라면 무게가 무거운 것이 더 좋고 물렁한 것보다 단단한 것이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꼭지가 푸르고 싱싱해야 하고 껍질과 과육 사이에 공간이 많아서 잘 떨어지는 것보다 딱 붙어서 잘 안 벗겨지는 것이 더 신선하다고 하네요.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맛이 없는 귤을 맛있게 먹으려면 귤을 한 귀퉁이만 살짝 까서 전자레인지에 30초만 돌려서 먹어보세요. 전자레인지가 없다면 손으로 주물러서 먹는 것도 좋습니다. 귤을 손으로 주무르면 에틸렌이라는 성분이 나와서 당분이 올라간다고 하네요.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게 답입니다. 내 몸에 알맞고 똑똑하게 음식을 섭취하면 더욱 건강한 몸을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골다공증을 치료하는 기적의 과일, 귤로 뼈 건강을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의 마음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알찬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가 행복한 그날까지 오늘도 건강하세요.